아, 긴장돼.
아이고, 오셨습니까?
안녕하세요.
자, 저희가 오늘은 이제 선수분들 경기 하시기 전에 집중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저희가 틀린 그림 찾기를 준비를 했어요.
응. 네.
뭐 들으셨겠지만 어쨌든 이 인 일 조로 해가지고 일 등 하는 팀한테 기프티콘을 쏴줄 거예요.
아, 네.
같이 드시라고.
예.
네.
자, 그러면은 거두절미하고 그냥 바로 시작할게요.
네.
제한 시간 이 분.
아, 아, 떨려.
네, 제한 시간 네, 이
화이팅!
아, 떨려.
분이니까 자, 그냥 눌러가지고
<laughs>
시작한 건가요?
네, 시작!
어, 갑자기 시작을.
어, 나 모르겠어.
몇 개씩 있어요, 한, 한 페이지당?
그러니까 다섯 개씩 해가지고 계속 다음 판, 다음 판 넘어가면 돼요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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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뭐야? 빨리, 나 빨리. 다음.
그러니까 어이없네? 아, 이거 봐.
어이없네, 이거? 이거. 자기야.
다음, 넌 다음 빨리 눌러줘.
오케이, 오케이. 어, 하나도 안 보여. 저만 안 보이나 보네. 아, 기프티콘. 알겠다.
자, 일, 일 분 남았어요.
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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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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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
네, 일 분
어,
좋아, 좋아.
남았어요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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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, 다음, 다음.
잘하는데?
다음, 다음. 모르겠어. 오케이, 오케이.
보일 듯 안 보이네?
안 보이네?
아이, 참. 뭐가 나없다는 거야. 하나도 모르겠네. 야, 아, 알려주세요.
어, 지금 제 눈에는 보이는데. 네.
왜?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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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아나야. 힌트가 왜 없나?
아, 일 분 너무 짧다. 힌트 기억 없나?
짧다.
자, 십오 초.
아, 어딨어요? 아, 잠시만.
아니야.
아, 한 번만 힌트 주면 안 돼. 제발, 제발.
팔, 칠, 육.
안 돼, 참. 제발, 제발, 제발.
야, 눈. 아, 티슈도 없어요?
자, 끝났어요.
아, 더 하고 싶어.
자, 어서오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자, 시작하세요. 이 분.
얘 안 해요.
너무, 너무 잘하는데?
<laughs>
네.
구름에 하나는 있지 않을까?
지금 전 팀보다 좀 느려요.
와우.
네?
네.
다음.
자, 빨리빨리.
이, 이게?
자, 이십 초 남았어요.
헐.
몰라. 너무 어려워.
요새 체력 많이 남았잖아. 한번 써보자.
어, 이제 끝났어요. 자, 열네 개 맞추셨어요.
어, 그래, 직업을, 직업을 바꾸셨네요.
아이고, 오셨어요. 네. <laughs> 이번에는 또 틀린 그림 찾기 어, 전문가로. <laughs>
왜 눈으로?
자, 갈게요. 시작. 어, 다음 판.
빨리 넘어가라고.
어. 자, 일 분 이십 초 남았어요.
아, 어떡해. 하나도 안 보여.
눈이 떠요.
치킨 그냥 사줄게.
어, 아, 아니구나.
미안해.
안 보여.
안 돼요. 그거랑 이거 다르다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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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개?
어디?
세 개 찾았어.
이쪽에서 이렇게 봐야 돼. 아!
뭐, 뭐, 뭐.
아!
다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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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.
자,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
잠깐만요. 이거 엄청 동안 시간 멈춰야 되는 거 아니야?
오 초.
뭐야, 이거, 이거.
망했, 망했어.
안 들려, 안 들려요, 안 들려.
아니, 망했다고.
자, 열두 개 맞추셨어요. 이번에는 또 틀린 그림 찾기의 이제 전문가로 제가 어, 업장을 하나 차렸어요, 또.
바쁘네.
<laughs> 자, 시작.
뭐지?
뭐야, 기, 갑자기 왜 이렇게 멀어졌어?
자, 다음 빨리 넘어가세요.
빨리 빨리 고고고고고.
오, 좋아요. 삼, 이, 일, 오. 스무 개. 지금 스무 개로 단독 일 등.
아싸.
네, 단독 일 위.
단독일이요?
자, 제한 시간 이 분 내에 빨리 많이 맞추시면 돼요.
넹.
네.
시작한 건가요?
자, 제가 시작하면 하, 하는 걸로. 자, 시작.
어, 이거 이십 개를 찾았다고?
어, 지금.
아.
자, 일 분 이십 초 남았습니다.
오, 잘한다, 잘한다.
오. 어, 지금 굉장히 빨라요.
오, 언니 이거 잘하는데?
좋아, 좋아.
오! 스무 개!
좋아, 좋아.
스무 개 하나만 더 맞추면 일 등. 자, 사십 초.
어, 많이 남았네요?
그러게, 생각보다.
지금 센터팀이 아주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. 자, 끝!
아!
자, 네 개까지 인정할게요.
오! 오, 몇 개예요?
자, 서른네 개.
야, 우리 많이 했어.
자, 서른네 개 맞추셨어요.
와, 언니 여기 대박.
어, 단독 일 등.
오.
어.